이 연안 낚시는 이렇게 잡아야 재밌어요. 남들이 못 잡는 곳 가가지고 고기 잡아내는 거 짜릿하잖아. 오예, 전갱이. 아, 난, 근데 빵빵하다. 먹을만해. 우와, 이거 뭐고 이거? 와, 이거 삼치 같은데. 와, 그냥 빨아보네. 한 40 정도 되는 삼치. 아, 요거는 칼치 같다. 치는 게 한 2.5지 이상은 될 만한 칼치. 오, 힘 좋아. 오, 힘 좋아. 그러지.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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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나와주네. 오, 색깔 봐봐. 오, 뭐 복어가 이래? 와, 하모, 씨. 빵이 장난 아니네. 대박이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들은 이제 만약에 오시게 되면 정말 사람 없는 곳에서 조용하게 나만의 낚시를 즐기실 분들은 지금 한번 와보세요. 자, 여기는 능포항 부잔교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거제시에서 위탁 운영하는 곳이고 지금 현재 개인 사업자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무단으로 들어가시면 무단 침입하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입장료 5,000원, 유효시간 12시간 꼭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 추석에 오셔가지고 어디로 가면 좋습니까? 거제도 북부권 이외에 어디로 가면 좋습니까? 라는 주제로 약간 이야기를 해볼게요. 뭐 쉽게 쓰는 연안 갈치낚시 이야기 6번째 이야기는 요 다음 편으로 하고, 현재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지세포 방파제 이렇게 보면 안에 먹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청어도 들어왔고 많이 들어왔어. 지금 낮에도 고등어 많이 나와요. 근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기도 한데 또 큰 것들은 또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찌낚시 채비, 고등어 채비 한번 해가지고 오시는 것도 괜찮고, 전갱이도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세포 방파제 그 초입 쪽에 이렇게 보면 어제 날짜 기준으로 감성돔이 조금 많이 나왔어요. 어떤 분이 한 6마리까지도 잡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내가 이번 연휴 때 내가 거제도에 어디로 가면 됩니까? 내가 지세포로 가서는 내가 어떤 낚시를 해야 됩니까?
지세포에 오시면 찌낚시 위주로 일단 해보십시오. 능포에 지금 고기가 들어왔으면, 칼치가 들어왔으면 지세포도 같이 들어왔을 거예요. 안 들어왔으면 걔네들 배신이지. 바로 옆 동네인데. <laughs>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뭐 하루 이틀 상간에는 분명히 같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능포가 먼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거고, 여기서 나오면 지세포 나옵니다. 지세포는 이미 삼치나 그리고 칼치가 먹을 풍부한 먹이들이 이미 내항에 들어왔어요. 자, 물론 테트라 타시는 분들은 또 다른 이야기겠죠. 뭐 제가 테트라를 안 타니까 몰라요. 그럼 한번 가가지고 뭐 구경하면 되는데, 다리 아파가지고 가기가 싫어. <laughs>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자, 오늘은 잡는 영상 오래간만에 한번 찍어 봅시다. 어디서? 능포항 T자 부잔교 외항 쪽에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여기서 칼치 낚시 해보고, 칼치가 조금 나오겠다 싶으면 이제 웜도 3인치, 3.5인치로 올립시다. 자, 현재 지그헤드 7g 그리고 이제 10g 두 가지만 저는 사용할 거예요. 자, 여기는 수심이 여러분들 캐스팅하는 지점이 한 13m 정도 보시면 되고, 대물 노리시려면 한 8m, 9m 권에서 한번 노려보십시오. 괜찮을 거예요, 여기는. 저도 매년 그렇게 했으니까. 그 카메라 자꾸 켜고 있으면 옆에서 좋아하실 분 아무도 없기 때문에 딱 몇 마리 잡는 영상만 좀 빨리 보여드리고 카메라 좀 끕시다. 오예. 아, 이건 아닌데. 아, 칼치가 아닌 느낌. <laughs> 전갱이. 전갱이. 아, 난, 근데 빵빵하다. 먹을만해. 미끼 드릴까, 얘? 예, 담아 드릴까, 얘?
예, 여기 나.
예.
고맙습니다.
아예, 5g은 이해하란다. 10g 내려가는데 그걸 받아먹냐? 카메라 켜기 전에 내 줄 거는 먹은 놈은 뭐지 대체? 칼치 아니면 삼치겠지. 근데 왜 그다음부터 입질을 안 해? 해지고 입질하려고? 내 기다려줄게. 나 오늘 시간 많어. 바람도 안 불고. 낚시하는 사람도 없어, 여기. 낮에 막 다 전갱이, 감성돔 요런 거 잡으시고 다들 가시고, 오늘 칼치하고 놀 사람은 나밖에 없어. 칼치야 나랑 놀자.
우와, 이 뭐고 이거? 와, 이거 삼치 같은데. 와, 그냥 빨아보네. 와, <laughs> 이거 삼치 맞지? 메투이가 삼치네. 우와, 으샹. 아까 이놈한테 틀렸구나, 삼치. 한 40 정도 되는 삼치. 아, 이거는 골치 아픈데. 근데 비닐봉지 없나? 아우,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이 삼치 피비린내. 에메. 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에? 이제 해지고 나서 칼치만 잡으면 되지 뭐. <laughs> 자, 끝나. 자, 여기 있는 삼치들은 뭐 때로 댕긴다기보다는 한 번씩 저기 뭐 질풍노도의 시기 그런 애들, 저기 이수도하고 지심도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놈씩 이제 한 번씩 탈영을 해. 그래서 그냥 칼치가 나오면 칼치 하다가 보면 또 이렇게 삼치도 잡히고, 그하고 조금 뭐 이런 시간에 와오셨다 그러면 메탈 달아가지고 한 40g, 30g, 40g 풀 캐스팅 한 뒤에 바닥 찍고 하시면 됩니다. 칼치에 대한 예를 다 하자. 축광도 시키고 미끼도 예쁘게 끼고 캐스팅도 스무스하게 예쁘게 하고 인사 한번 하고. 아, 요거는 칼치 같다. 오, 오늘 첫 수인가? 또 이상한 거 올라오면 오늘 칼치 같은데. 아, 또 삼치면 안 되고, 또 지금 치는 게 한 2.5지 이상은 될 만한 칼치. 오, 힘 좋아. 오, 힘 좋아. 그러지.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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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아, 나오네. 음메. 야, 가만히 꺼라, 가만히 꺼라. 그래, 드디어 나오는구나. 똥구멍 사이즈 거의 3지 가까이 돼가는 놈. 똥구멍이 여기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를 좀 제시해야 돼. 요렇게 3지 가까이 돼가는 놈 나와주네. 자, 방금은 커넥션보다는 약간 하단치기 변경, 조금만 그냥 리트리브식의 하단치기. 거기에 지금 입질이 살짝 드는 입질 딱 들어왔네. 예쁘네. 그게 칼치지 그래.
물론 이제 뭐 지금 정치망에도 큰 뭐 효과가 없어요. 그럼 여기도 지금 뭐 낱마리 정도 있다는 건데, 그 낱마리 잡아내는 재미도 재밌다니까. 자, 현재 시간 7시 40분. 야, 입질이 끊기네. 자, 여기는 여러분들은 이제 만약에 오시게 되면 정말 사람 없는 곳에서 조용하게 나만의 낚시를 즐기실 분들은 지금 한번 와보세요. 아니면 낮 시간에 원투 낚시나 아니면 찌낚시로 전갱이나 감성돔 낚시하실 분들도 한번 와보십시오. 해지고 나면 안 나와요. 딱 뭐 낮 시간부터 해가지고 해지기 전까지, 자, 그때까지 찌낚시 해보시면 전갱이도 큰 것들, 좀 큰 것들이 나와요. 뭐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몇 마리 좀 나오는데 감성돔도 괜찮게 나오고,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여기 오시면 낚시 한번 즐겨 보십시오. 자, 이 거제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거제도 북부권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하나리조트 그 인근, 그리고 그 산을 넘어가서 상류, 하류, 그리고 뭐 구영, 그리고 황포, 칠천도, 황덕도, 아니면 거제도 약간 서쪽, 그쪽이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원래 거제도 동쪽 라인 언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들어오겠죠. 자, 그 타이밍까지 조금 기다려 봅시다. 저는 조금 더 해볼게요. 영상은 미리 마치겠습니다. 자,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와, 진짜 이런 거 한 마리 얻었다. 지금 삼치 한 마리, 칼치 한 마리, 그리고 오, 하모, 하모, 하모. 굵기 봐라. 이제 뭐 이만하다, 이만해. 아니, 복어는 맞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색깔이 다 있어. 등도 엄청 금색이고, 와, 이거 뭐. 근데 얘가 왜 루어에 물어? 나 처음 봤다, 황복은 잡힌 거. 올. 근데 지느러미가 희한하네. 어우, 세상에서 제일 싫은 피냄새.
안 보자.
삼치, 삼치.
우와, 맛있겠다, 구우면.
칼치도 삼진은 나와.
우와.
삼진은 나와, 삼진은.
아니, 그냥 때깔 봐라.
때깔 예쁘지.
와, 진짜 죽이네. 와.
쓰레기 봉투도 내가 기부할게.
기부. 와, 때깔 이쁘다.
요것도 괜찮지.
와, 진짜 죽이네.
내 잡은 거는 형님 다 가져가고, 요거는 내가 오늘 선물 받은 거니까 요거는 내가 가져가고. 조심히 가요, 형님.
Thank you.
예, 들어가세요.